이혜정의 햇살 같은 시 한 편입니다. 여러분들은 가슴속에 별 같은 사람을 갖고 계신가요? 외로울 때 손잡아주고 용기를 잃고 좌절할 때 힘내 하고 어깨 두드려주는 반짝이는 별 같은 친구. 그런 친구 하나 있으면 세상이 아무리 각박하고 냉정해도 늘 가슴에 따뜻한 모닥불 하나 피워놓은 것처럼 든든하겠죠? 이 시는 지난 12월 10일 국립중앙도서관에서 특별 프로젝트로 진행한 지식과 경험을 나누는 강연에서 관객들과 함께 낭독하고 배워본 시입니다. 힘내. 괜찮아. 너 잘하고 있어. 같이 용기를 주는 말들. 우리 모두에게 때론 꼭 필요한 말들이 아닐까요? 외로워하지 마세요. 힘들어하지 마세요. 이혜정이 햇살 같은 시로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할게요. 별 같은 사람, 이혜정. 내가 캄캄한 벌판을 걸어갈 때 따뜻한 등불 들고 마중 나오는 너. 허위적 허위적 하는 삶의 길모퉁이에서 쓰러진 내 손 잡아 일으켜주며 힘내, 괜찮아 말해주는 너. 살다가 살다가 감당할 수 없는 삶의 무게가 두 볼 타고 흘러내릴 때 울지 마. 너 잘하고 있어. 눈물 닦아주는 너.
지친 삶의 노정에서 수억 년을 변함없이 꼭 품어 안고 토닥 토닥 등 두드려주는 너 고마워. 사랑해. 너는 나의 별이다.